안녕하세요, 꾸깡입니다. 꾸깡 꾸꾸꾸꾸꾸깡. 오늘 해볼 게임이 무슨 게임이냐면요, 상자 안에서 방귀 끼는 게임이라고 하는데요. 붕 붕 붕 아 붕. 자, 이게 붕, 어, 오케이, 됐어. 소리 나게 했고요. 붕, 아, 붕, 아, 방구를 지금 엄청나게 끼고 있습니다. 뿡뿡뿡뿡뿡뿡 뿡뿡뿡뿡뿡뿡 뿡뿡뿡뿡뿡뿡. 아, 똥에 걸려. <laughs> 아, 이거 초콜릿 같은 똥이 떨어진다. 땡땡땡땡땡. 아, 이거 방구를 끼면 올라가나 보다. 따다다다다다다 따다. 이런 거는 다 그거고요. 똥은 얼마죠? 똥이 많아요. 일반 똥. 우와. 뿡뿡뿡뿡뿡뿡뿡뿡. 아, 더러워. 아, 더러워. 짜. 뿡뿡뿡뿡뿡뿡뿡뿡뿡뿡뿡뿡 뿡뿡뿡. 아, 이거 똥이 쌓이고 있습니다. 와, 이거 엄청 더러운 똥이 여기 쌓이고 있어요. 와, 와, 너무 더러운데? 뿡뿡뿡뿡뿡뿡. 어떻게 보면 그 초콜릿을 닮은 똥이에요. 저 황금똥. 지금 똥이 육십오 개고, 아니 왜 여기 올라와서 뭐 하는 거야 얘들아? 아, 안돼. 똥이 하늘에서 똥이 떨어진다. 으아, 미쳤다, 미쳤어. 으아, 살려줘. 아, 나 똥, 똥 냄새 지금. 아, 나 똥에, 똥에 미쳤어. 나 똥에 지금, 어, 우가, 똥 냄새 때문에 지금 미쳐서 살려줘. 다다다다다다다다. 으아가가가가 으아가가가가가가. 으으으. 빵빵빵. 똥 두 배 폭발. 자, 오케이. 뿡. 이거 이천오백. 어? 매 천 똥마다 이천오백 코인을 준다고요? 오. 빠바바바바바바바방. 거의 다 왔습니다. 거의 다 왔습니다. 빠바바바바바바방. 오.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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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똥똥똥똥똥똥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우리 힘을 합쳐서 똥을 싸자. <laughs> 우리 힘을 합쳐서 똥을 싸는 거야. 힘을 합쳐. 합쳐. 똥을 싸는 거야. 똥. 어, 천 됐는데? 왜 안 줘? 이천오백 개. 제가 똥 없앨게요. 레, 오, 똥 넘친다. 와, 똥이 넘친다. 똥 제거! 와, 똥 제거! 자, 렉 걸려서 똥 없앴습니다, 제가. 어우, 어우, 정말 이게 똥이, 똥천국이야, 똥천국. 똥 천국. 두두두. 어, 일일 보상. 오케이, 천 원 받았고요. 자, 그 다음 뭐 받을 게 뭐가 있을까요? 천오백 코인으로. 오케이. 오케이. 펫을 부활시키면? 부화시키면? 어, 초록색? 뭐야? 펫이 왜 이래? 아, 아, 꼬리를 받은 거구나. 펫이 아니라. 근데 효과는 뭔데요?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받는 건데 제가 받았어요. 따당당당다다다다다. 아니, 똥, 똥 넘칩니다. 또, 똥, 똥 넘쳐요. 아니, 뭐 할 게 없는데? 재탄생? 아, 재탄생 삼, 삼천, 오케이. 땅땅땅땅땅땅땅. 어, 똥, 똥 전광판이다. 똥 게시판인데, Leaderboard, Leaderboard? 자, 똥을 백이십만 개나 쌌대요. 와, 진짜 왕똥을 싸셨네요. 똥 꾹꽉 꾹꽉 꾹꽉. 아, 똥 색깔을 <laughs> 아, 똥 색깔을 바꿀 수가 있어. 또? 황금똥을 싸야 되나? 황금똥을 싸고 싶은데요? 뿡. 어, 황금똥 살까? 황금똥? 뿡, 아. 뿡뿡. 황금똥. 아, 황금똥 게임 패스로 사야 되는구나. 역시 비싼 똥이야. 어, 또 가득 차고 있습니다. 똥은 얼마죠? 너무 많아요. 똥이 많아요. 일반 똥. 도대체 무슨 말이죠? 아니, 이거 뭐 방구만 끼고 끝이야? 에? 이게 무슨 게임인데요, 이게 도대체. 이게 무슨 게임이냐고요? 빵빵빵빵빵빵빵빵. 똥 싸고 환생하고 똥 넘쳐나잖아요, 또. 와, 이천오백 꽉 채우면 어떻게 되는 거지? 꽉 채워보자 한번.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. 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붕. 야, 어, 렉 걸린다, 렉 걸려. 붕빵, 어우. 와, 똥이 여기서, 여기에 똥이 이렇게 있다니. 아, 똥. 이게 바로 초콜릿 똥. 빵빵빵빵빵빵. 오케이. 이천오백. 이거 채워봤자 뭐 좋은 게 없는 것 같은데? 뭐 안 주는 것 같은데? 뭐 주시나요 저한테? 자, 아니 뭐야 이거. 근데 진짜 무슨 게임이야? 자, 똥만 싸고 그냥 끝나는 건가? 붕빵빵빵빵빵. 아, 장애물 게임을 완료하고 무료 보상을 받아라. 오케이. 그럼 똥 싸면서 똥 싸면서 장애물 게임 한번 해보죠. 따다다다다이 후 후. 똥을 싸고요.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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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케이, 점프맵이 있어. 똥 싸다가 점프맵 게임하기. 오, 오 아슬아슬. 오, 아슬아슬. 오, 떨어진다. 안돼 안돼 안돼. 오케이, 좌우 방향이 흔들린다. 흔들리면 안돼. 떨어진다. 좌우 방향 흔들리면 안돼. 어, 아, 퓨, 슈. 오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줘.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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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오, 이백오십 케이? 이백오십 케이? 오, 돈, 돈 주셨나요? 오, 또 주나요? 이거 계속하면 또 주나? 계속하면 또 주나요? 아, 또 안 주겠지? 오케이. 똥 지금 가득 차고 있습니다. 붕방붕방붕방붕방붕방붕방붕방붕. 자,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빠바바바바바바바바 다다다다. 네. 데데데데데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하다다다다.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. 후두두두두두두두두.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. 하다다다다. 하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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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이천오백 채워, 제발 이천오백. 와, 이거 대, 되게 채우기 힘드네. 다 왔어, 다 왔어, 다 왔어. 좀만, 좀만 더 힘내. 우리는 똥쟁이다. 똥똥똥똥똥똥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자, 천오백 코인으로 자, 하나 더 뽑아볼까? 띵! 이번엔 무슨 아이템이 나올까요? 아싸, 희귀 나왔다, 희귀. 근데 되게 웃긴 게 이거 나와봤자 뭐 좋은 게 없어요. 자, 이게 나와봤자 뭐 좋은 게 없습니다. 왜냐? 똑같이 오 골드밖에 안 올라요. 따당 따당. 재탄생하면 뭐가 좋을까? 근데 따당. 어, 이천오백 꽉 찼는데? 아, 이천오백 꽉 차면은 천을 준다는 거구나. 이거 번역이 잘못된 거구나. 이천오백 꽉 차서 천 원 받았어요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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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럼 환생을 하면 됐었는데, 자, 저는 그냥 이거 뽑고서 끝내도록 할게요. 오, 또 나왔어. 초록색.